일 쪽에 없다고. 이 쪽.
이 번이요, 이 번.
이 번은 열네 명이니까 십사 팩이지 뭐. 같은 게 이건 두 번씩 같은 게 생겨. 그대로 반대 요, 요 놈이 요리로 그대로 갈 때. 즉, 요 상태를 백팔십 도로 회전했을 때, 그지? 그럼 칠 곱하기 십삼 팩이네. 또
오 번이요. 사 번.
칠 팩이잖아. 일단 일곱 개, 칠 팩. 뒤집어 버리면 이건 같은 거라 했지. 그 같은 게 두 번씩 되겠네. 그래서 옆으로 회전하는 게 또 다섯 가지씩 같은 게 생기네. 또 나누기요. 오 번. 서로 다른 과일 다섯 개를 네 접시에 남김없이 담으려고 할 때 서로 다른 과일이야. 두 접시 A와 B에는 과일이 한 개씩 담기는 경우 A, B는 한 개씩만 담겨야 돼. 그럼 여기 A, B, C, D 접시가 이렇게 있어. 자, A, B 여기는 서로 다른 과일 다섯 개 중에 한 개씩만 담아야 돼. 한 개씩만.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담으면 돼? 한 개씩 담는 거는. 다섯 개 중에 아무거나 두 개를 요 순서대로 이렇게 정해주면 되네. 그럼 이제 A, B는 담았지. 이제 C, D에는 빈 접시가 있어도 되는 상태로 아무렇게 담으면 되네. 그럼 이제 과일이 몇 개가 남았어? 세 개가 남았잖아. 그럼 각 과일마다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C 아니면 D밖에 없지. 여기는 이제 가면 안 되니까. 그럼 가, 가는 방법이 각 과일 세 개는 각각이 두 가지씩이야. 그럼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이렇게. 또 이쪽.
팔 번.
이 되게 귀찮은 문제 틀렸네. 여섯 개의 문자 일, 음, 요렇다 두자. 알파벳 순서대로. 일, 일, 일. A를 일로 바꿨다. 그 다음 B는 이로, N은 삼으로 바꿨어. 알파벳 순서대로 수, 숫자를 매겨놨네. 자, 이거를 이 숫자 여섯 개를 순서대로 배열을 할 거야. 배열할 때 요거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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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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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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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요 숫자는 몇 번째인가 이 말이네. 그지? 문자를 하지 말고 숫자를 하는 게 더 편하다. 그럼 제일 처음에는 일로 시작하는 게 다 지나갔겠네. 요거는 삼으로 시작하고 있으니까. 그럼 일로 시작하는데 나머지 그 숫자들이 일, 일, 이, 삼, 삼이 배열되는 그만큼 일로 시작하는 어, 여섯 자리 수가 되겠다. 그럼 요거를 배열하면 오 팩에 이 팩, 이 팩 이만큼은 다 지나가야 돼. 일로 시작하는. 자, 그 다음 수가 이가 있네. 그지? 자, 이가 있으면 일, 이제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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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요 뒤에 요것이 배열되는 경우들을 또 다 지나가야 되겠지. 그럼 요게 배열되는 거는 오 팩에 이 팩, 삼 팩 요만큼 또 다 지나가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삼으로 시작할 거 아니가. 자, 삼으로 시작하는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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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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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요게 뭐야? 일, 세 개, 이, 삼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제일 작은 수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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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이, 그지? 그럼 요게 몇 번째냐를 물었기 때문에 요거는 이거 두 개 더했는 거 더하기 일 번째 이렇게 합니다. 이만큼의 다 지나가고 그 다음에 나타난 숫자가 요거는 이거 두 개 더했는 거 더하기 일 번째 이렇게. 그 요거는 문자를 해버리면 하기 어려워. 문자를 하지 말고 문자들은 항상 문자를 혹시라도 나타나면 숫자를 바꿔서 하는 게 하기가 편해. 또 구 번. 자, B 점 A의 점을 따라 C를 C, D를 지나지 않고 B까지 갈 거야. C, D를 지나면 안 돼. 그럼 안 지나도록 하려면 A에서 일단은 요까지 와야 돼. 요까지.
밑으로 가보면 C를 지나버리니까. 자, D도 지나면 안 된다 했지. 그럼 요, 여기서 또 어디로 갔냐? D까지를 가는, 저, 지나면 안 된다 했기 때문에 요까지 와야 돼, 요까지. 일로 해서 D 지나면 안 돼. 그 다음 여기서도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요렇게 와야 돼, 요렇게. 요렇게 온 상태에서 요 지점에서부터 B까지를 요렇게 가면, 요거는 요렇게 가면 C도 지나지 않고 D도 지나지 않는 경우네. 그럼 요 각각의 길의 수들을 곱해주면 돼. 요렇게 가는 방법은 사 팩에 삼 팩 곱하기. 자, 요렇게 가는 방법은 삼 팩에 이 팩 곱하기. 요건 일이니까 됐고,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바로 두 가지 쓰면 되겠네. 하은이 이해되나? 또
아, 십일 번.
십일 번. 자, 면이 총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개네. 여덟 개니까 아까 우리 앞에 요 사각형 된 거 했네. 육면체 같은 거. 앞에 사 번 했다, 그지? 사 번 했던 그거하고 똑같은 식으로 생각하면 되네. 십일 번은 면이 여덟 개 있으니까 일단은 팔 팩. 면이 여덟 개 있으니까. 자, 아래 위 나누기 이. 뒤집어 버리면 똑같은 거니까. 그 다음 옆면이 삼각형이니까 옆면이 몇 개로? 세 개가 되네. 또 삼을 나눠준다. 이해되나? 여기, 여기, 여기 칠은 요거, 요 면들이 여기 있을 적에 한 바, 옆으로 한 번 돌았을 적에, 그 다음에 한 번 더 돌았을 적에. 그게 또 세 번씩이 다 중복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걸 뒤집어 버리면 또 똑같은 거잖아. 그게 또 두 번씩 중복된 거야. 그래서 아까 거랑 똑같이 그런 식으로 풀어야 합니다. 뭐 어디를 밑면 칠하고 또 뭐 옆에 막 이렇게 구분해서 하지 말고 항상 전체가 여덟 개면 팔 팩. 그 중에 같은 게 몇 개 생기나 이제 그거 찾는 거야. 그 다음 십이 번. 자, 십이 번은 좌우 위로 위로 가거나 왼쪽으로 가거나 오른쪽으로 가거나 대각선을 따라가거나 가는 방법이고 밑으로는 가면 안 돼. 자, 그런 식으로 해서 P가 원점을 출발하여 네 번 이동했을 적에 A에 도달하는 방법 수는 이렇게 네 번 만에 네 번 만에 A에 도달하시오. 네 번 만에 가야 돼.
자, 먼저 요거는 쉽게 볼 수 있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즉 가로로 한 번, 가로로 오른쪽으로 한 번, 위로 세 번을 가는 방법이에요. 오른쪽으로 한 번, 위쪽 방향으로 세 번을 가서 이렇게 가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네 번을 어, 해서 갈 수 있는 방법수를 찾는 거예요. 자, 또 요렇게 왼쪽으로 한번 와서, 그 다음에 위로 한 칸을 가서, 그 다음에 대각선 <clears throat> 따라서 두 번 이렇게 가면 돼요. 그렇게 가는 어떤 경우들을 생각을 하는 거야. 그렇게 가는 거야. 또 다른 방법으로 가는 경우는 한 칸, 두 칸. 자, 이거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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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는 뭐야? 조금 전에 이 방법이지, 그지? 똑같은 거란 말이야. 대각선, 오른쪽, 대각선, 오른쪽, 대각선, 위쪽, 왼쪽. 왼쪽, 위쪽, 오른쪽, 대각선, 대각선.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같은 방법이에요. 또 다른 방법으로 가는 게, 하나, 이렇게 가야 돼요. 하나, 하나, 둘, 셋, 어, 세 번. 응? 뭐, 한, 한 개 더 있어야 되는데.
쌤, 그건 안 돼요?
어떻게?
오른쪽 대각선 한 번, 왼쪽 대각선 한 번, 그다음에 오른쪽 왼, 아, 오른쪽 위로.
아, 요렇게. 한 번, 두 번, 오른쪽 한 번, 네, 어, 이도 되네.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위쪽. 이제 다른 게 더 형태 안 나타나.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나타나. 그럼 요거는 요거하고 두 종류네, 그지? 그럼 요거는 요거 배열하는 거하고 같은 말, 이런 식으로. 이거를 배열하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사 팩 나누기 삼 팩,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경우는 종류가 한 가지. 요 A, A, B, C. 종류가 A, B, C, C 요렇잖아, 그지? A, B, C, C. 요 세 종류를 배열하는 거네. 그러면 사 팩에 이 팩이 돼. 자, 요거는 다르고 요거 하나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 다르지. 다 종류가 다르니까 이거는 그대로 배열한 것만큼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더했는 것이 네 번 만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지, 이런 거는. 이거 또 딴 게 또 더 있나 안 있나 이제 세 번 이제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세 번 만에 멈췄는데 모르고 있으면 계속 알아봐야 될 거야, 그지? 그 더 이상 이제 그게 안 나오다라는 게 이제 확인될 때까지 해보는 거야, 사실은. 더. 레몬, 자두, 포도, 사탕 중에서 열세 개를 사려고 하는데 레몬맛 사탕은 요거는 무조건 두 개 이상을 사야 돼. 포도맛 사탕은 요거는 세 개 이상을 사야 돼. 세 개 이상. 의 방법 수는 했네. 자, 각 종류는 모두 열세 개 이상씩 있다. 그럼 벌써 다섯 개는 요거, 여기 두 개, 여기 세 개는 미리 준다 했다, 그제? 그럼 다섯 개는 벌써 다 사용됐지. 그럼 이제 여기, 여기, 여기 레몬 맛, 자두 맛, 포도 맛 요거를 합쳐서 다섯 개는 갔기 때문에 이제 여덟 개만 더 가져오는 방법을 하면 돼요. 이제는 두 개, 세 개는 이제 이미 미리 갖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자두 맛만 다 산다 하더라도 레몬 맛과 포도 맛은 두 개, 세 개는 더 산 거야. 그 여기서 여덟 개를 담는 방법이니까 삼 에이치 팔이 된다. 또
음,
십육.
선생님, 삼 에이치 팔이랑
다음, 음. 음.
팔 에이치 삼이랑 다른 거예요?
어. 윤자만이 할 수 있는 질문이야. 삼 에이치 팔은
네,
팔 에이치 삼은, 자, 삼 에이치 팔은 세 종류 중에 중복을 해서 여덟 개를 가져오는 거야.
네.
예를 들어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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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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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 두 종류 중에 가져왔지. 여덟 개 가져오는데 만약 요거를 C라 했어. 그럼 세 종류 중에 뭐는 거예요. 여기, 여기 쓰는 문자는 종류가 A 아니면 B 아니면 C 중에만 써야 돼. 그게 세 개에서 뽑는다는 뜻이야. 그 뽑는 개수는 여덟 개니까. 자, 이거는 그게 아니고 여덟 종류가 있다면 여덟 종류. 여덟 개에서 중복을 해서 세 개를 뽑는다 이 말이야. 종류가 이제 A, B, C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 것이 아니고 종류가 여덟 종류 중에 한 거야.
음이 아닌 정수의 상을 찾는 거. 음이 아닌 정수. 자, 그냥 음 아닌 정수 해버리면 요거 풀면 사 에이치 육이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냥 음 아닌 정수 하면. 자, 그런데 그냥 음 아닌 정수가 아니고 x는 삼 이상이야. 자, 그 말은 x는 미리 세 개를 뽑는 거야. 요 x, y, z, w를 합쳐서 여섯 개를 뽑는 거다. 그제? 여섯 개를 뽑는데 x는 미리 세 개를 뽑아 놓는단 말이야. 그럼 이제 요 네 개 중에 중복을 해서 두 개만 더 뽑, 아, 세 개만 더 뽑으면 되겠네. x를 이미 세 개를 뽑아놨기 때문에. 그래서 사 에이치 육이 됐다. 아, 사 에이치 삼이 됐다. 세 개는 미리 뽑았으니까 이제 세 개만 더 하면 된다. x가 삼 이상이다. 그거 때문에 그런 거지.
십오 분.
세 개의 문자를 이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오차 단항식은 몇 개인가? 자, 그러면 이 세 개를 가지고 X, Y, Z를 가지고 중복해서 다섯 개를 뽑으면 어떤 오차가 되잖아. 그럼 그 식은 이렇게 돼. X의 알파, Y의 베타, 자, Z의 감마 이렇게 되면서 알파, 베타, 감마 요 합이 이 말이잖아. 그러면 그게 오차식이란 말이야. 근데 알파, 베타, 감마는 영이 돼도 관계없지. X를 안 뽑을 수도 있으니까, 그제? 그래서 여기서 음아닌 정수해 찾는 거예요. 음아닌 정수해. 그래서 세 개 중에 중복을 해서 다섯 개를 뽑는 겁니다.
십칠 번,
만약에 X가 반드시 포함되는, X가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 그런 항은 몇 개인가 하면 이때는 요 알파는 일 이상이지. 영 이상이 아니고. 그럼 알파에 미리 하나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요건 네 개만 남겠지. 자, 그러면 그때는 이제 삼 에이치 사 이렇게 하면 돼. 몇 번?
십칠 번,
자, 일삼오칠구에서 일삼오칠구로 대응해요. 이렇게 대응하는 함수 중에 일, 삼, 오. 자, 요 세 개는 반드시 요 크기를 유지를 해야 돼요. 그럼 녹색 세 개를 대응하는 방법은 오 씨 삼이 되겠네. 아무거나 세 개를 뽑아서 크기 순서대로 일, 삼, 오를 대응한다 생각하면 되죠. 이제 녹색은 다 대응했다.
이제 남아있는 이 빨간색만 대응하면 돼요. 빨간색만. 칠, 구를. 자, 칠, 구는 요렇게 돼요. 요렇게. 같아도 되는 거예요. 그지? 그럼 칠, 구는 뭔데? 오 에이치 이가 되겠네. 다섯 개 중에 중복을 해서 두 개를 뽑기만 하면 돼. 그럼 이때 이거는 녹색이 어떻게 가 있던 간에 관계 있다 없다? 그거하고는 아무 관계 없어. 그지? 칠하고 구만 대응 관계만 요 따지면 되겠다. 자, 그래서 요렇게 되고 또 빨간 부분은 요렇게 두 개를 곱해주면 답이 돼. 돈이 이해되나? 또
이십일 번,
이십일. 전체 회원이 아홉 명인 어떤 스포츠 동아리에서 전체 회원이 아홉 명인 어떤 스포츠 동아리에서 전국 대회에 출전할 대표팀을 만들려고 한다. 대표팀에 필요한 인원이 다섯 명 이상이야. 즉 다섯 명 이상인 팀을 내가 만들고 싶다는 거지. 팀을 만들 수 있는 방법 수는 있다. 근데 전체는 아홉 명이 있어. 자, 아홉 명 중에 일단 다섯 명을 뽑으면 되겠네. 아홉 명 중에 다섯 명. 이상이랬기 때문에 아홉 명 중에 여섯 명을 뽑아도 돼. 아홉 명 중에 일곱 명, 아홉 명 중에 여덟 명, 아홉 명 중에 이렇게 뽑는 방법 수가 있겠네. 자, 이거는 앞에 구는 고정이 됐네. 앞에 수가 고정이 되면 하여튼 이항계수하고 관계 있는 거야. 앞에 수가 차례대로 일씩 커지면 파스칼 삼각형. <clears throat> 요거는 앞에가 고정이 돼 있. 자, 오부터 구까지 중간부터 끝까지 나와 있네. 그지? 중간부터 끝까지. 그러면 구니까, 구니까, n이 구니까 전체는 열 개지. 근데 요게 다섯 개잖아. 그럼 이게 큰 쪽에, 큰 쪽에 있는 다섯 개란 말이야. 그럼 이게 엔씨 구 씨 제로부터 끝까지 다 있으면 이의 구성이잖아. 그래서 요거는 반이잖아, 반. 그래서 나누기 이를 했다는 거야. 그래서 이의 팔승이다. 됐지? 영부터 사까지, 그래도 다섯 개. 오부터 구까지, 그래도 다섯 개. 그 다섯 개는 양쪽이 똑같기 때문에 반반씩이야, 반반. 또.
이십삼 번, 이십이 번이요.
자, 이거는 <clears throat> 갈로 요거 먼저 정리하면 시그마부터 보면 십오 씨에 팔, 십오 씨에 구, 십오 씨에 십오. 그러면 이의 십오 승이 아니고 이를 나눠서 십사 승이 돼요. 금방 했던 거. 자, 그거를 밑이 이인 로그를 잡았으니까 답은 십사가 됩니다.
그 다음 이십삼. 자, 방정식 이거를 만족시키는 다섯 개의 자연수 A, B, C, D, E의 모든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셔야 돼. A, B, C, D, E. 자연수다, 그제? 자연수. 자, 자연수끼리 더해놨기 때문에 자연수고, 자연수고, 자연수끼리 곱해서 삼십오가 됐다는 말은 요 수들은 삼십오의 약수를 의미하겠지. 그 삼십오의 약수는 일은 될 수 없네. 자연수니까 최소 삼이고 요건 최소 이잖아. 일은 될 수가 없다, 그제? 그 다음에 삼십오는 그러면 오 곱하기 칠 또는 칠 곱하기 오. 이 두 개밖에 없네. 일 곱하기 삼십오는 안 되니까. 그 먼저 요렇게 성립하는 경우부터. 요렇게 성립하면 에이비씨의 합이 칠이 되는 자연수 에이비씨라 이렇게 하면. 그럼 자연수 에이비씨니까 미리 하나씩을 주면 일곱 개가 아니고 네 개지. 그럼 삼 에이치 사 이렇게 돼. 요것도 마찬가지. 다섯 개인데 디이에 미리 하나씩을 주는 거지 자연수니까. 그럼 세 개만 더 가져오면 되네. 이 에이치 삼이 돼. 자를 곱해주면 그게 만족되는 아, 상이 하나. 또는, 또는 요게 오가 되고 반대로 요렇게 오가 되고 요 값이 칠이 될 수 있잖아. 뒤에가 칠이 될 수 있잖아. 그럼 앞에가 오가 되는 경우는 오는 하나, 둘, 세 개를 좀 두 개 남네. 그럼 요건 삼 에이치 이가 되겠지. 자, 일곱 개에서 요 두 개를 주면 다섯 개가 더 남아있네. 그럼 요거는 이 에이치 오가 되네. 자, 요렇게 곱해서 더해준 요만큼을 만들 수 있네. 또 됐나?